그런 거 같은데. 아, 씨, 보이지 않아. 보이지 않아.
아직도.
깜짝이야. 자크가 1레벨 펀치 펀치 찍었겠지? 펀치 펀치. 아이고.
어?
마우스가 이상하네. 지 맘대로 움직여버리잖아. 자크 점프하고 싶어서 신났어? 아, 나 씨. 날아올 때 Q로 썼어야 되는데. 아, 얘들아, 왜 패시브 있지? 얘 어차피.
이씨.
사미라 믿고 있었다고.
이건 못 참지.
맞다, 맞다.
어?
아, 플레이 썼다. 잠깐만, 나 딜을 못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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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씹었어. 평! 야, 진짜 사미라. 진짜 좋다.
아, 텔론 봇. 브라핑 좋았고요.
와, 그럼 다 막았어, 탈론.
그러니까 저기 개사기 안에서 하는 투사체를 다 막아버려. 사미라 밴하라고. 노잣돈이야? 아니, 그것도 끊겨?
와, 이것도 끊기네.
아니, 이미 연결돼 있는 건데 왜 그건.
와, 미쳤다.
어, 할 거다. 아니, 고록에 베인 자크는 뭔 조합이여?
근본, 근본 없어.
그러니까 근본도 없는 거 가져와가지고 그냥.
오지게 맞다가 그냥.